잉혐 진짜 한참 심했을 때 나 진짜 너무 분노에 차가지고 쌍베님한테 할 수 있는 최선의 복수는 뭔지 생각하다가, 아, 이거는 쌍베님한테 할 수 있는 최선의 복수는 우결이다 이러면서 쌍베님한테 오빠라고 불러야겠다 이렇게 생각했었는데 예전에 이거 <laughs> 이렇게 하면 쌍베님 제일 싫어할 것 같아가지고 쌍베님이 제일 싫어할 것 같은 말을 <laughs> 상상하다가 나 그렇게 생각한 적도 있었어. 진짜 이거 이렇게 당해서는 안 된다 이러면서 고백해서 혼내줄까? 이 생각 진짜 했었어. 너무 열받아가지고 잉혐 너무 열받아가지고 이러면서 고백해서 혼내줘야겠어. 잉혐 너무 열받아가지고 이러면서 고백해서 혼내줘야겠어.
근데 저도 방법이 있습니다. 오빠나 이런 식으로 부르면 아예 말대답 자체를 안 해주면 됩니다. 옆에서 말을 걸든 말든 간에 대답을 안 하는 거죠.
<laughs> 진짜
쌍베님이라고 할 때만 쳐다보고 아는 척을 하는 거죠. 아유, 큰일 나 진짜. 무슨, 야, KTX 안에서 옆에서 뭐 오빠 이런 식으로 불렀다고 소문이라도 나봐봐. 그건 진짜 진짜 끝나. 바로 씨발 메일함 겨우겨우 다 비워놨는데 바로 999 플러스 돼 있어.
이러면서 고백해서 혼내줘야겠어.
근데 내가 이런 말 하긴 좀 그렇지만
<laughs> 진짜.
그게 잉혐의 그 뭐라 해야 될까, 뿌리라고 해야 되나? 뿌리가 롤이잖아. 그냥 왜 그런 생각을 못 하는 걸까? 내가 미드를 더 잘해가지고 복수해줘야지. 아예 그런 생각이 없고 그냥 나를 망칠 생각만 한다는 게 아주 괘씸합니다. 왜 그런 생각을 못 하는 걸까? 내가 미드를 더 잘해가지고 복수해줘야지. 아예 그런 생각이 없고 그냥 나를 망칠 생각만 한다는 게 아주 괘씸합니다.
왜 그러세요, 오빠?
음도 대충 우정잉이 노래하는 소리.
왜 그러세요, 쌍베 오빠? 아, 진짜 서운해요, 진짜. 평소엔 그렇게 잘해주시면서.
I'm beautiful girl 난 뷰티풀 걸 미모는 나위무기 우정잉.
왜 그러세요, 쌍베 오빠?
아까도 말했지만 내가 왜 네 오빠야?
아, 진짜 서운해요, 진짜.
나는 너의 오빠가 아니야.
평소엔 그렇게
쌍베님이지.
I'm beautiful girl 난
잘해주시면서.
나는 단 한 번도 너한테 잘해준 적이 없어.
오늘 일찍 가시는데 노래 한 곡만 불러주시면 안됩니까?
단 한 번도.
서운해요, 진짜. 평소엔 그렇게
오호.
I'm beautiful girl 난 뷰티풀 걸 미모는 나위무기 우정잉 아니.
잘해주시면서.
우리는 딱 님자 붙이는 게 가장 어울리는 사이야.
와 올려라. 구독자가 돌아왔다.
우리는 님자를 붙여야 돼. 가장 어울려, 님이.
선납합니다. 허허.
아이고, 우정 조무사님 만원 감사드립니다. 아유, 정말 감사합니다. 또 우정잉님 팬분이신가 보네. 아유, 저도 정말 좋아하는 스트리머입니다. 예. 아, 정말 감사드립니다. 서로 많이 친해요. 예, 나는 정말 그 사람 이렇게 봤을 때 객관적인 사람인데 아이유보다는 그 우정잉님이 더 이쁘신 것 같은데.
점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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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제 서로 매기는 방식이 교활해지는 거지.
영도 현 시간 별로다 우는 영상.
아, 현시간님 감사합니다. 보이지 않는 싸움 이런 거 아세요? 보이지 않는 싸움 이런 거
우정잉님이랑 나랑 3살밖에 차이 안 나는 거 믿어지지가 않아. 야, 밖에서 만나면 완전 그냥 조카랑 삼촌인데. 아니 너무 너무 동안이야. 도대체 나중에 얼마나 한 방에 훅 가시려고 이렇게 저렇게 뭐야, 아직도 고등학생 같으시지.
리포트합니다. 아, 리포트 안 먹힐 것 같은데 이래가지고 막 롤에서도 살살 약 올리는 애들 있거든. 진짜로 막 그렇게 안 하고 살살 긁는 애들 있고 그런 애들 리포트 안 되거든.
참 우정잉님 참 정말 아끼는 또 스트리머 중에 한 분인데, 너무 기분이 좋네요.
어?
또 이래 또 오셔가지고 이래 또 봐주시니까.
어? 명검 최야수. <laughs> 저걸 보고 뭐야? 뭐 친 사람 뭐야 도대체?
왜 우리 친하잖아.
진짜 뭐야?
같이 지하철도 탔잖아. 뭐 물론 KTX는 따로 따로 칸 앉아서 갔지만.
아니, 그건 네 생각이고. 알았어, 알았어. 뭔 말인지 알겠지만 그건 네 생각이고. 네 생각이고, 네 생각이고.
극혐. 잉부장님 노래 극혐.
알았어, 알았어. 뭔 말인지 알겠지만 그건 네 생각이고. 네 생각이고, 네 생각이고.
극혐.
인부장님 노래 극혐.
아, 간만에 갑부타님도 고맙습니다. <laughs> 감사해요.
우정잉님 실제로 보면 진짜 이쁘시죠? 나는 거짓말을 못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실물 봤을 때 진짜 이쁘신 분들 많았어. 소니쇼님, 우정잉님, 다 진짜 이뻤어. 괜히 옆에서 말 걸고 있다가는 뭔가 약간 이래 좀 산탄총 맞을 것 같은 그런 느낌.